구독, 좋아요, 꾹!
우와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자, 지금부터 본인의 닉네임, 키, 나이, 몸무게, 사는 곳, 성향 여섯 가지 정보 야무지게 부탁드릴게요.
네, 저 닉네임은 멍멍상이고요.
멍뭉상님,
그리고 나이는 스물여섯 살이고, 그 다음에 사는 곳은 부산이고, 또 뭐였죠?
키, 몸무게, 성향.
아, 키는 백칠십칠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육십오 킬로그램, 아, 성향은 탑이요.
음, 음. 아! 오랜만에 탑한테 연락이 온 것 같아요. 부산 탑한테?
와, 근데 정말 로또 맞은 기분이네요. <laughs> 이거 유튜브 보고 있었는데,
어머, 이거 신청하면은 대부분 다 할 수 있는 건데.
아, 근데 이게 <laughs> 너무 떨리네요.
아, 떨리세요?
네,
심호흡 크게 세 번 하고.
네, 괜찮아진 것 같아요.
음, 괜찮으신 것 같아요?
네,
자, 지금부터 본인의 뭐 간단한 사연이라든지 뭐 하고 싶었던 말 아니면 고민거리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일단, 어, 제 사연은 제가 이제 이쪽 활동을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, 이제 어플 같은 것도 최근에 받아가지고 사람 만나봤는데 그렇게 막 좋은 사람 못 만나봐가지고 일단은 뭐 사연이라기보다는 똘똘한 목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<laughs>
음, 음, 음. 어,
한번 전화해보려봤어요.
어, 진짜. 앙큼해.
근데 항상 유튜브로만 보다가 이렇게 전화하니까 되게 시- 새롭네요.
어, 저도 우리 멍멍상님이랑 통화하니까 되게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지금 하고 계시는 일 물어봐도 될까요? 스물여섯 살이라 그랬는데.
네, 저는 요리 쪽에서 일하고 있어요.
아, 요리?
네,
양식?
네, 양식 쪽에서.
어, oh my god. I love pasta.
네, 파스타 전문으로 일하고 있어가지고.
어, 나 오일 파스타 되게 좋아하는데.
아, 진짜 저 로제 파스타 전문이라서.
아, 로제 쪽이에요?
네.
어, 괜찮아요. 뭐, 우리 멍멍상님이 로제 쪽 전문하시고 제가 오일 쪽 전문해가지고 제가 오일 마사지도 잘하거든요.
아, 정말요?
네.
막, 음,
어, 죄송합니다. 너무, 너무 훅 들어가서 죄송합니다. 혹시 연애 같은 건 안 해보셨어요?
연애는 어, 일단 하고 싶긴 한데 연애 쪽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
네. 아, 남자랑 연애 경험이 아직은 없으세요?
예, 네,
만나봤던 경험은?
몇 명 있었죠.
어, 뭐, 번개 같은 거?
어, 번개는 아니고, 어, 번개라기보다는 그냥 일단은 커피 한 잔 마시려고, 아, 그게 번개인가?
음. 커피 먹고 모텔 갔으면 번개죠.
아, 못해 안 갔어요.
어, 모텔 안 가고 어디 갔어요, 그러면?
그게 형이었거든요, 그분이.
음, 음,
그분이랑 이제, 이제 어플을 다운받고 처음으로 이제 만난 분이라서 만났는데 사진이랑 좀 조금 달랐어요.
네. 아, 사자였어요?
그래서 사진이랑 좀 달라서 그냥 아 그냥 사진 좀 잘 나왔구나 했죠 그냥.
음,
그랬는데 이제 얘기를 하다가 이제 노래방 갔어요. 중고를 갔는데 저는 이제 보통 반대쪽에 앉는데 그 형이 이제 갑자기 저한테 와 옆에 앉아가지고 갑자기 뭐 연애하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음. 어머, 준코 그 노래타운에서?
네. 아 이게 너무 <laughs> 너무 갑작스럽기도 하고 일단은 제 타입도 아니었고 그래가지고 아 저는 연애를 하기는 아직까지 모르겠어요 이러니까 그 형이 아 그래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직접 찾아까지 왔어요 집에.
네. 음, 음, 음,
찾아와가지고 막 저 좀 보여, 보여달라고 부모님한테 잠깐 얘기 좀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 놀래가지고 일단 나가가지고 아 일단 아는 형이라고 일단 얘기하고 그래서 만났는데 일단 그렇게 만나고 난 다음에 연락을 조금 뜸해졌어요 제가.
음, 어? 응, 응, 예.
그러니까 일부러 연락을 안 한 게 살짝 있긴 하죠. 왜냐면 좀 너무 부담스럽게 연애 쪽으로 자꾸 생각을 해가지고.
아니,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부모님 집에 처, 찾아와가지고 누구누구 좀 불러주세요 이렇게 했다고요?
네, 그러니까 그 형이 이제 저희 집에 몇 번 데려다 준 적이 있어가지고 저도 몰랐죠 솔직히 그렇게 될 거라고는.
어머, 응, 응,
그래가지고 일단 얘기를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아 진짜 그냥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.
응,
더 좋은 사람도 많겠지만 일단 첫 연애는 첫, 첫 만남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 만나는 게 조금 무섭더라고요 사실.
음, 음,
근데 일단 부산도 사람이 많다고 하긴 하는데 참 어렵더라고요.
네,
일단은 사람 만나는 것도 어렵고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이제 목적이 분명히 정해져 있으니까 그냥 요즘엔 좀 뭐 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일도 바쁘니까 이제 사람도 많이 못 만나고 이래가지고 좀 답답한 마음에 이제 신청하긴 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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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<laughs> 사실은.
음. 그냥 답답한 마음에 김똘똘 목소리를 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군요.
네.
음, 우리 멍뭉상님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멍뭉상님 약간 멍뭉상이세요? 진짜 강아지상이신지.
아, 제가 마- 멍무상은 아니고 <laughs> 제가 이제 멍 약간 강아지 같은 스타일을 좋아해서 지금은 좀 살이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살이 쪘을 때는 조금 귀엽다고 소리 들은 것 같아요 몇 번.
음, 네. 아, 본인 입으로?
<laughs> 살짝.
뭐 아까 전에 또 질문 중에 하나가 본인 뭐 쌍꺼풀 있으세요? 무쌍이세요? 라는 질문도 있었고요.
아예 그냥 무쌍이에요.
어, 생 무쌍이시고요.
네.
그리고 혹시 약간 시베리안 허스키상은 괜찮으세요?
<laughs> 완전 좋죠?
어, 좋아요?
네.
잉!
유튜브 보면서 느낀 건데, 와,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요, 형은.
어머, 음, 너무 감사합니다.
정말. 이제 제가 이제 일하면서 마치면은 가끔씩 이제 생방송 할 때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맨날 유튜브 맨날 일 끝나면은 바로 유튜브 틀어가지고 형 방송 보고 그다음 집 가면서 걸어가면서 보는 게 낙이거든요, 요즘에.
네. 부산 어디 쪽에 사는지 물어봐도 될까요? 너무 개인정보인가?
어, 조금 돌려 말해도 돼요?
응.
사하구 쪽에 살아요.
이게 어디야? 나, 내가 아는데 광안리랑 해운대밖에 없는데 그거 가까워요?
아마 해운대면은 한 시간 좀 넘게 걸려요.
어, 좀 머네요?
네.
음,
그나마 서면이 좀 가까워요. 제가 범일동을 한번 딱 한 번 가봤는데 제가 이제 오월 오일 날 이제 빨간 날이잖아요.
응. 네. 네.
그래가지고 그날 이제 한번 가봤는데 그날은 이제 그 아예 알게 된 친구 한 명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친구랑 같이 갔었어요.
누구랑? 예.
이제 평일이다 보니까 사람도 없고 해서 해가지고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.
음.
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. 그래서 다음에 주말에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.
음. 주말에 한번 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. 범일동, 오랜만에 나도 한번 부산 한번 놀러 가든지 해야겠다.
<laughs> 아, 그리고 저 유월 달쯤에 서울 한번 갈 거라서 한번 클럽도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그때 형 뵈면 인사 꼭 드릴게요, 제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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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저도 클럽에서 우리 멍멍상님 보면은 엉덩이 토닥토닥 해도 돼요?
아, 그럼요.
에이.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든지 뭐 본인만의 그런 이야기 같은 거 뭐 또 없을까요? 최근에 있었던 뭐 재미난 일이라든지 뭐 그런 거 없나?
재미난 이야기요?
음.
음,
아, 이런 건 어떨까요? 뭐 나는 음, 지금 연애를 제대로 해보지 않았지만 이런 이런 연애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이런 뭐 다, 나의 마음 다짐 같은 거?
네. 아, 저는 일단은 저의 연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연상을 또 만나보고 싶은데 이제 되게 편하게 형 같은 스타일?
음, 음,
그냥 이제 연락 자주 하고 같이 그냥 술 한잔 마시면서 저보다 술 많이 마시면 안 되지만
음, 음. 아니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?
주량 보통 한 세 병 정도 먹어요.
오, 너무 잘 드신다. 나 반병밖에 못 마시는데.
형 클럽 가시면 <laughs> 한 테이블 소주 다 찬다던데.
그리고 뭐 술 한 잔 같이 하고 뭐 어떤 안주 좋아하세요?
저 탕 같은 거 되게 좋아해요.
어, 탕 종류?
알탕이나
오, 나 홍합탕, 조개탕도 되게 좋아해.
그리고 아, 저 홍합탕 저도 좋아해요.
오, 거기에 소주 진짜 이게 그 홍합탕이나 조개탕 뭐 말탕 이런 거 있으면 소주 한 세 병은 그냥 거뜬한데 그죠?
네, 맞아요.
음, 그리고
제가 이제 되게 앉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잘 때도 그렇고 뭘 안고 자는 게 또 좋아해가지고 이제 같이 그냥 편하게 앉아 안아가지고 잘, 수- 자고 잘 수 있는 그런 연애 해보고 싶어요.
음. 이 등 따뜻하면 여러분들 잠 잘 온답니다.
<laughs> 맞아요, 진짜. 푹신푹신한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.
어, 뭐 푹신푹신하진 않아요. 저 그렇게 살찌진 않았긴 한데 일단은 뭐 푹신푹신하게 한번 엉덩이는 푹신푹신하겠네.
아,
그래, 아무튼 우리 멍뭉타님 너무너무 진짜 전화데이트 같은 전화데이트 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
네, 제가 더 감사합니다.
음, 뭐 하고 계신 일도 다 잘 되길 바라고. 그래, 아무튼 유월에 뭐 서울 오면은 같이 클럽에서 같이 빵댕이 흔들어 봐요. 알았죠?
네, 알겠습니다.
네, 조심히 들어가시고 해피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형도 좋은 하루 되세요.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.
네.
만두강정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에.
똘똘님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첫 후원 해보고 싶었어요.
어머, 우리 만두강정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앞으로 자주 들어오세요. 우리 만두강정님 감사합니다. 만모띠. 응.